안녕하세요, 쭈머니예요. 제가 양모 펠트를 올리면서 양모 펠트 관련된 재료에 대해서 올려본 적이 없어서 처음 양모 펠트를 시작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바늘은 어디에 쓰이는 거예요? 그런 댓글들도 많아서 제가 기본적인 양모 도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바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기본적으로 1구 바늘, 3구 바늘, 5구 바늘이 있는데요. 1구 바늘은 이 조그만 것부터 큰 것까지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다 관여를 한다고 보면 돼요. 처음부터 끝까지 1구 바늘만 써도 될 정도로 1구 바늘은 많이 쓰이고요. 솔직히 3구랑 5구 바늘은 그냥 보조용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1구 바늘로 하기 좀 큰 면적을 3구 바늘로 하고요. 그리고 더 큰 면적은 5구 바늘로 하시는 건데요. 일단 처음 동그라미 같은 거를 만들 때 동그라미를 만들고 바늘을 이렇게 콕콕콕 할 때는 무조건 1구 바늘로 쓰셔야 되는데, 마음이 급하다고 3구나 5구를 쓰면 더 오래 걸릴 수가 있어요. 왜냐면 중심이 잘 제대로 잡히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꼭 잡아서 1구 바늘로 막 찔러준 다음에 어느 정도 고정이 됐을 때 3구랑 5구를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런데요, 제가 사용한 바로는 이제 1구 바늘은 이 작은 면적을 막 찔러줄 수 있고요. 3구 바늘은 어떤 모양을 잡았을 때 굉장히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바늘이에요. 어떻게 보면 5구 바늘보다 더 단단하게 만들 수 있어요. 단, 이 3구 바늘은 넓은 면적을 사용했을 때 좀 울퉁불퉁해져서 무조건 3구 바늘을 사용하시고 난 후에 1구랑 5구 바늘로 정리를 해주셔야 돼요. 그게 어떤 말인지 제가 지금 보여드릴게요.
56수 양모를 적당히 뜯었어요. 이걸로 구를 만들 건데요. 1구 바늘이에요. 저는 니들펀처 제품을 사용하고 있는데 바늘만 빼서 사용해도 돼요. 저도 바늘만 사용해 볼게요. 100번 넘게 찔렀더니 원형이 잡히고 어느 정도 단단해졌어요. 이제 3구 바늘을 사용할 차례예요. 아까보다 더 단단하고 작은 구가 됐어요. 근데 좀 울퉁불퉁해요. 그래서 이제 5구 바늘로 표면 정리를 해줄 거예요. 이렇게 하면 동그란 구가 깔끔하게 만들어져요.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네, 그리고 바늘이 이렇게 저는 일제 바늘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바늘 종류도 있어요. 제가 사용하는 바늘은 이 바늘입니다. 중간 바늘이고요. 저는 그냥 보라색 바늘이라고 말을 하는데 이게 중간 바늘이고요. 가장 세밀한 바늘, 이 노란 바늘이라고 하는데 이 노란 바늘이 가장 세밀하거든요. 지금 육안으로는 확인이 안 되는데 이 보라색 바늘이랑 노란색 바늘이 살짝 미세하게 차이가 나요. 그래서 이게 더 얇기 때문에 더 섬세하게 작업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두 바늘을 샀는데 보라색 바늘을 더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그 이유는 보라색 바늘로도 충분히 섬세한 작업이 가능하거든요. 사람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양모에 이렇게 그래도 바늘이니까 쿡쿡쿡쿡 찌를 때 이 구멍이 생긴다고 하죠. 그 바늘 자국이 생기는데 그 바늘 자국이 이 노란색 바늘이 조금 더 연하다고 해요. 제가 봤을 때는 큰 차이가 없더라고요. 엄청 예민하신 분이 아니고서는 보라색 바늘 하나만으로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해요. 저도 보라색 바늘만 쓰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바늘에 대한 설명 끝났고요. 또 중요한 게 있어요. 바늘이 있으면 작업하는 판이 필요한데요. 제 작업판은요, 제가 직접 만들었어요. 이거예요. 이게 마천이에요. 근데 이 마천은 제가 그냥 만들었어요. 직접 보면 이렇게 <laughs> 이렇게 열어서 이게 뭐냐면 이 스펀지 판이에요. 제 이 판은 제가 유튜브를 하기 위해서 만든 거고요. 원래 이런 건 시판되지는 않아요. 아마 이런 껍데기가 있으면 전 살 것 같아요. 또 제가 느꼈을 때 이곳에 양모를 이렇게 누르면 여기 양모가 심어져요. 근데 여기에 양모가 심어지면 이제 이 부분에 흰색 양모를 써야 되는데 여기에 검은 양모가 심어졌다, 빨간 양모가 심어졌다. 그 경우에는 그 오염이 생길 수 있어요. 근데 예민하시지 않은 분들은 상관이 없는데 조금 색깔에 대해서 예민하고 이렇게 지저분한 거 싫어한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예민하게 받아들일 수 있어요. 저는 그래가지고 이 마천을 써봤더니 참 좋은 점이 어떤 실이 붙어도 금방 떼져요. 어찌됐든 오래 쓰면 이렇게 막 파이고 파이고 그러거든요. 이게 지금 파였어요.
근데 어찌됐든 안 보이잖아요. 이 마천으로 파우치를 만든 걸 굉장히 잘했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그래서 기본적으로 필요한 거는 스펀지 판입니다. 마천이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을 남겨주세요. 제가 수요를 파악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양모! 제일 중요한 건 양모죠. 양모는 56수, 70수짜리가 있어요. 56수는 제가 가끔씩 이렇게 베이스 양모로 사용하는 게 56수인데요. 한국에선 안 팔고요. 일본? 그리고 호주에서 팔 거예요, 아마. 근데 아직 한국에는 들어온 데가 제가 알기로는 없더라고요. 만약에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자, 보세요. 56수는 양모 펠트하기 가장 좋은 게 굉장히 빨리 뭉쳐요. 근데 문제는 부드럽지가 않아요. 그래가지고 우리나라에는 70수짜리가 있는데요. 70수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건 70수예요. 제가 이렇게 넣어놨는데 일단 색깔 차이도 나죠. 이거는 내추럴 화이트고요. 그냥 표백이 안 된 거예요. 이건 표백이 된 70수짜리고요. 이렇게 보시면 살짝 질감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이건 살짝 거칠고요. 이건 굉장히 모결이 부드러워요. 그렇게 56수와 70수는 조금 차이를 보입니다. 근데 이거 옷 만들 때나 아이들 용품 만들 때는 70수가 좋은 것 같아요. 그 이유는 이제 부드러우니까 살에 닿아도 따끔따끔하지가 않고요. 이건 좀 따끔따끔해요. 털도 많이 빠지고요. 그래서 저는 베이스 양모로 쓰고 있어요. 왜냐면 베이스는 무조건 빨리 모양을 잡는 게 중요하니까요. 갖가지 색깔 양모들 제가 소분해 놓은 것들 있고요. 거의 저는 한국에서 샀기 때문에 한국 양모는 거의 70수가 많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인형 부자재를 소개할게요. 저한테는 인형을 만들 수 있는 눈이랑 코가 있는데요. 보시면 이게 다 눈이에요. 이거는 검정 눈, 이거는 그냥 눈인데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고양이 눈 같은 게 있어요. 강아지 눈도 있어요. 강아지 눈. 강아지 눈이랑 고양이 눈의 차이점은 이제 고양이 눈은 이렇게 cat's eye죠. 이렇게 타원형, 이렇게 얇은 타원형이라는 게 있고요. 강아지 눈은 이제 동그랗죠. 동공이 동그란 거. 그걸 강아지 눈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저는 우리 집에 기니피그를 키우거든요. 그래서 기니피그 종류나 토끼 종류를 하려고 빨간 눈도 샀어요. 이런 실제 인형 눈이 있고요. 이거는 또 다른 눈입니다. 손으로 검정 눈을 하기에 힘든 것들은 이제 검정 눈알을 샀어요. 이렇게 검정색만 있는 눈알인데 이런 것들은 기본 눈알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전 9mm서부터 12mm 이렇게 큰 눈을 가지고 있는데 더 작은 눈은 이제 6mm? 6mm짜리도 참 많이 쓰이는 것 같아요. 6mm, 9mm, 12mm 이렇게 가지고 있으면 그냥 무난하게 만들 수 있는 게 많을 것 같습니다. 또 제가 코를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강아지 코예요. 또 하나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그냥 삼각형 코, 이런 삼각형 코도 있고요. 한국에는 별로 부자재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이런 인형 만들기 일본 같은 데서 다 수입하니까 일본 가시는 분들은 일본에서 사오시면 되고요. 저는 동대문 시장에서 공수를 해옵니다. 그리고 또 제가 뭐 보여드릴 게 있을까요? 제 본드는 이걸 사용합니다. 이건 눈 붙일 때 꼭 필요하고요. 이제 제가 소개할 만한 거는 다 소개한 것 같아요. 이런 기본적인 것만 있으면 되고요. 눈이랑 코 이런 거는 글쎄요. 기초를 하시는 분들은 양모를 배우시다가 이제 이런 강아지를 하고 싶다, 고양이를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드실 때 그때 사도 늦지 않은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양모가 생각보다 굉장히 오래 걸리거든요. 이게 생각을 해보면 제가 처음에 이걸 만들었을 때도 이거 기억나시나요? 이 인형을 만드는데도 거의 2시간 가까이 걸렸어요. 한번 해보시면 알겠지만 이거 말랑말랑하게 만들면 안 돼요. 이 정도밖에 안 눌려요. 굉장히 단단한 아이예요. 여러분들도 이제 양모 펠트를 시작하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시간이 많이 소요된다는 거를 조금 숙지하시고 취미를 시작했으면 해요. 이쯤에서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양모펠트 인형 가지고 올게요. 그럼 안녕!